초기 담낭염은 항생제나 진통제로 수술 없이 보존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증이 반복된다거나 발열, 황달 등의 증상이 있을 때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은 복강경 담낭 절제술로 안전하게 염증이 있는 담낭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담즙 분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피해야 할 음식들입니다. 대신에 섬유질이 풍부한 통곡물, 채소, 오메가삼 지방산이 포함된 생선을 많이 섭취하시는 것이 담낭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식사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며 폭식이나 과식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담낭염을 방치하면 담낭이 터지거나 염증이 복막 내로 퍼져서 복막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간으로 염증이 생기거나 담관이 막혀 황달이나 패혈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응급상황이므로 즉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담낭염은 초기에 치료하면은 대부분 결과가 좋은 질환입니다. 하지만 방치할 경우 복막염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의심할 만한 증상, 복통이나 발열 같은 증상이 있다면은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셔서 치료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